훌륭한 대한민국 어머니 아버님들의 주역이었습니다. 그죠? 이 대한민국을 한번 외쳐보는데, 자, 그냥 한번 대한민국 만세! 한번 외쳐볼까요? 대한민국 만세! 해볼까요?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아우, 좋다. 우리 아버님 어머니들 때문에 이 대한민국이 멋진 대한민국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요걸 가지고 게임을 한번 해볼게. 어머니.
대한민국 한번 해보세요.
대한민국. 아휴, 그건 이제 월드컵 때 하자고, 그거는. <laughs> 자, 어머니, 요걸 가지고 게임을 하는데, 한 글자를 팀을 나눌 거예요. 팀 게임이야, 팀 게임. 자, 여기, 요렇게, 어머니, 요렇게 해서 여기 한 팀, 여기 한 팀이야. 요렇게 해서 여기까지 한 팀. 오케이? 자, 여기는 우리 아버님이 딱 있네. 아버님들, 여기 한 팀. 요렇게 해서 어머니들 한 팀. 자, 총 4팀이 있습니다. 그러면 대한민국 요렇게 들어갔어요. 요 한 글자 한 글자씩 이제 대답을 해요. 제가 이렇게 하면 대한민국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요. 시작!
대한민국.
그렇죠. 좋습니다. 다시 한번 시작!
대한민국.
자, 이제 제가 요렇게 하면 만세가 있잖아요. 여기서 만세! 이러는 거야. 한번 해봐. 자, 시작!
만세!
그렇지! 자, 한번 해볼게요. 어렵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시작! 어이구야. 아이고, 내가 뭘 했지, 지금? 자, 어머니. 내가 지금까지 설명을 했잖아. 이렇게 하면 처음에 대, 한, 민, 국. 어머니, 순서는 대한민국 만세가 순서예요. 거꾸로 가지 않을 거야. 대한민국 만세! 이렇게 갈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시작!
대한민국 만세!
자, 어머니, 여기!
만세!
그래, 그래. 잘했어. 자, 그러면 만세 했죠? 여기 다시 갑니다. 대, 한, 민, 국.
만세!
그렇지. 제가 이렇게 하면 만세! 이렇게. 자, 다시입니다. 그러면 다시 여기서 대한민국 만세하면 아버님들 만세! 그렇죠. 자, 여기 대한민국 그래, 요거 할 거예요, 요거.
만세!
자, 가볼게요. 준비, 어머니. 오케이, 여기. 할 수 있어요. 자, 준비, 시작!
대한민국 만세!
자!
이거 될까? 이거 다 안 되는 것 같은데. <laughs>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다. 어머니, 멋있는 대한민국 만드셨잖아. 그럼 외쳐줘야지. 그죠? 다시 한번.
다 같이 만세.
아니야, 아니야. 또 나중에 할 거야, 그거는. 자, 우리 한번, 그러면 되는지 안 되는지 볼게요. 대한민국 만세 한번 해볼까요? 다 같이 그냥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시작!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안 올라가도 팔도 올라가요. 좋습니다. 가볼게요. 어머니, 네, 갑니다. 시작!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점점 줄어, 왜? 네!
대한민국 만세!
이거 왜 이래?
국이 일로 갔는데
그러니까. 자, 어머니, 그러면, 자, 있으면서, 자, 아까처럼 만세가 제일 크니까, 우리 다 같이, 제가 봤을 때는 만세는 다 같이 해주는 게 나아. 그지? 어떻게 해요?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그래, 이렇게 하자고, 이렇게. 자, 어머니, 준비! 자, 시작!
대한민국 만세!
어이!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아이고, 힘들다!
만세!
이게 안 되는 것 같네. 근데 어머니, 한 번 하고 두 번 하면 됩니다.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힘내고, 어머니, 만세 소리 한번 삼창 한번 해볼게요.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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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한번 해볼까요? 시작!
만세! 만세! 만세!
그렇죠. 가보겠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만세 갑니다. 준비, 시작!
대한민국 만세!
어이!
대한민국 만세!
어이! 어이!
만세!
어이!
대한민국 만세!